아니, 미소가 지 침대에 안 자고 엄마 옆에서 잘라고 그러더라고요. 자꾸 침대는 비워놓고 요새 저희가 자는 침대에서 일단 재우고 있습니다. 모기 있을까봐 모기장도 작은 거 하나 사, 다시 샀고요. 이제 엄마 아빠 옆에서 계속 잘라 그래요. 큰일 났네. 저는 몸부림이 좀 심해서 제 옆에서는 못 자고요. 항상 엄마 옆에 잡니다. 침대 반을, 이 작은 침대 반을 우리 미소가 쓰고 나머지 반을 엄마 아빠가 씁니다. <laughs> 저는 완전히 그냥 폴더처럼 접어서 그냥 저 벽에 붙어서 자고 있습니다 요새. 아, 다 잘 잔다. 약국 마칠 시간이 다 돼가는데요. 어, 지금 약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왜 가냐면은 지금 미소 침대를 약국으로 옮기고 있어요. 미소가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갑자기 엄마를 안 떠날라 그래요. 엄마가 있어야만 자고 없으면은 배가 불러도 막 칭얼대고 그러네요. 엄마 젖을 계속 찾아요. 낮에 너무 엄마 찾고 힘들어하는 거 보니까 어, 이제는 엄마랑 항상 같이 있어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집사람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미소를 출근할 때도 어, 약국에 데려가기로 했습니다. 침대를 일단 글로 옮기고 어, 약국이 좀 좁은데 그래도 정리를 해가지고 미소가 잘 수 있는 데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이제 밤에 잘 자요. 엄마 품에서 저희 침대에서 같이 자거든요. 젖 물고 있다가 그냥 금방 자버려요. 아침까지. <laughs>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녁잠이 없다고 걱정을 했었는데. 처제는 매출 정리하고 있네요. 침대를 이쪽에다 놓으면 돼. This side. 그리고 이 또 lipat lahat. 떨어지면 이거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그래. 약국이 좁은데 그래도 뭐 아주 좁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애를 여기다 놔두고 일단 요쪽에 진열되어 있던 알코올이랑 분유를 어, 저 먼 쪽 안쪽으로 지금 옮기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애가 여기 누워 있는데, 요 누워 있는데 떨어지면 안 되겠다. 알코올 떨어지면 큰일 나니까 무거운 거. 저 분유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런 거 기저귀 같은 거는 떨어져도 아무 이상 없으니까 이쪽에다 두고 일단 자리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Po? twenty po.
자리 교체를 거의 다 했습니다. 별로 알코올이랑 분유 무거운 걸 절로 일로 넘겼고요. 미소 침대 위쪽으로는 기저귀만 이렇게 뒀습니다. 떨어져 봐야 뭐 저 아프지도 않겠죠. 손뭉치입니다 완전히.
지금 저희 집사람 약국 출근하는데요. 우리 미소도 지금 같이 출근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미소랑 같이 약국에서 지금 익 지내기로 했어요. 엄마를 너무 찾아대가지고 떨어질 수가 없어 지금.
있어, 아빠. We miss you.
아유, 내려다 줬는데 차 세울 데가 없네요. 지금 손님이 많이 올 시간이라. 아이 참. 차를 다시 집에다가 주차를 해놓고 다시 와야겠어요. 지금 바쁜 시간이라 차를 가게 앞에 대놓으면 안 좋죠. 다시 갔다 와야 되겠네. 이쪽 길이 시장길이고 그래가지고 어디 차 댈 데 없는 게 참 단점이에요. 동네 길이 딱 차 두 대 그냥 왔다 갔다 지나가면 딱 맞거든요. 지나가는 차도 별로 없어요. 대부분 뭐 오토바이나 트라이시클이고. 그래서 차를 주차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길을 막아버리기 때문에. 우리 미소 침대가 없어졌습니다. 약국으로 옮겨가지고 갑자기 기분이 묘하네. 딸내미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저는 약국으로 우리 미소 보러 가겠습니다. 아따 날 덥네요. 하늘 보니까 구름이 약간 끼는 거 또 저녁에 비 오겠네. 저 애들 요새 딱딱딱딱 하는 거, 두 구슬 두 개 부딪히는 거 저거 요새 필리핀의 유행이거든요. 아우 막 밤에도 아침에도 저거 하니까 시끄러워 죽겠어요. 옛날에 우리 어릴 때 저거 가지고 놀았죠. 아, 대낮이라 좀 덥긴 한데 그래도 걸어가고 있습니다. 거의 한 십 분 정도 걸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죠. 앞에 저희 약국 간판이 보이죠? 낮에는 이렇게 햇빛 들어오지 말라고 천막을 쳐놨어요.
Pang ilang taon? Mala Meron tayo, te? Wala po kami. Amoxicillin? Mm-mm. Wala tayong pang-adult. Wala kaming pang-adult. Pang
Eh, magkano po yung penicillin? Ah, generic lang din.
one hundred milligram po.
이전에 일하던 셀은 일을 그만뒀고요. 지금 저희 처지하고 저희 집사람하고 하고 있습니다. 아따 물을 너무 많이 시켰다. 셀이 있으나 없으나 뭐 특별히 문제는 전혀 없네요.
Thank you po.
이렇게 우리 미소 침대를 놨고요. 책상 뒤에서 미소 젖도 주고 보잡니다. 아마 안 떨어질락 하니까 방법이 없네요. 엄마랑 안 떨어질락 하니까.
Po?
젖 물고 자는 줄 알아가지고 눕혔더만은 바로 일어나네. 우리 딸 손을 너무 타고 큰일 났네. 엄마가 이제 피곤해서 없잖아.
Say hi to the vlog. <laughs>
아까 데려오면서 시장 사람이 많이 봤거든요. 우리 미소를 처음으로 봤는데 전부 다 하는 말이 첫 마디가 피부 희다고. 피부가 억수로 희다 그러네. 제가 봤을 때도 좀 희긴 한데 제가 좀 흰 피부거든요. 제가 한국 사람에 비해서도 좀 창백하다 싶을 정도로 하얘요. 피부가 저를 좀 닮은가 보네. 엄마는 이제 큰일 났다. 이제 안 떨어질락 한다. 우리 미소 쭉쭉이 약간 쭉쭉이 쭉쭉쭉쭉쭉쭉. 우 자전거 자전거 똥도 잘 싸고. 집사람이 지금 바이타민, 예, 비타민 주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꼭 비타민도 챙겨줍니다.
Open mouth, babe. Oh. Yummy? Is it yummy? Mm.
그래도 물만 한갑네.
Last one.
뱉어내진 않네. 어, 어, 표정은 별로 안 좋은데.
Very good.